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드문TV의 경제 아나운서 이정원 아나운서입니다. 자, 오늘은 서울우유에서 새롭게 이벤트를 시작을 했습니다. 무려 3만원부터 우리가 100만원까지 그 이상을 얻어갈 수 있는 이벤트, 오늘 월요일이니까 빨리 알려드릴게요. 오늘 또 공교롭게도 어버이날인데 여기 이벤트 참여하셔서 만약에 경품에 당첨되면 선물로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갓신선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따끈따끈한 최신 이벤트고요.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19일까지니까 다음 주 금요일까지 진행 가능합니다. 당첨자 발표도 이번 달 안에 드리는 정말 빠른 이벤트예요. 자, 서울우유 갓신선 필터를 출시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할 때 쓰시면 되고요. 여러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크리에이터들이 이렇게 올린 것들 여러분들 하나씩 클릭하면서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. 이거는 필터를 사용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모바일에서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. 우선 이 필터 사용하고 나서 인스타그램에 참여를 하면 경품을 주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. 이벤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은 퀴즈랑 즉석 당첨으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랑 여러분들 아까 보셨듯이 이 갓신선 필터를 사용해서 인증샷 이벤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지금 바로 따라할 수 있는 퀴즈랑 즉석 당첨 이벤트 살펴볼게요. 자, 보시면 갓신선 행성에서 발견한 나 100% 우유 키워드는 땡신선. 뭐죠? 여기 정답 나와있죠? 갓이죠. 이 갓을 여기다가 한글로 한 글자 입력 가능하다니까 여기다가 딱 갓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입력하시고 꼭 이거 체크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이벤트 응모하기 눌러주시면 일단 퀴즈 이벤트는 끝나신 거예요. 자, 그런 다음에 퀴즈 이벤트도 응모해 주셨으면 즉석으로 당첨될 수 있는 이벤트인데 이거는 서울우유 기프티콘 아니면 꽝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. 50대 50의 확률이니까 여러분들 아까 이 이벤트 정답 맞추시면 응모 가능 횟수가 나오거든요. 여기서 참여해 주시면 여러분들 서울우유 1리터 기프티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게 안 되셨으면 내 친구나 아니면 내 지인들 걸로 해가지고 또 신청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쉽게 일단은 가볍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알려드렸고요. 자, 경품이 이 가벼운 이벤트 안에서도 정말 많습니다. 아까 본 즉석 당첨은 2,500명한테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요. 잘만 하면 당첨될 확률 굉장히 높고요. 특히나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3만원 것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스포크, 제트봇 AI, 로봇 청소기 같아요. 로봇 청소기도 한 분. 이렇게 당첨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선물이 이번에 되게 빵빵하거든요. 꼭 신청을 해주시고 응모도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기프티콘, 서울우유 기프티콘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8일, 15일, 22일마다 1차 순차적으로 일괄 발송이 되고 있고요. 빅 경품 당첨자는 이벤트 종료 후에 5월 26일에 당첨자 발표 홈페이지에 발표가 됩니다.
자, 두 번째, 자, 조금 더 큰 거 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더 큰 이벤트예요. 인증샷 이벤트입니다. 이거는 1번보다는 바로는 할 순 없지만 그냥 사진만 찍어주시면 쉽게 할 수 있거든요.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필터 있어요. 갓신선 필터. 여기 사용하기 버튼이 있어요. 이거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는데, 자, 보시면 필터로 완성한 나만의 갓신선호를 필수 해시태그 이 밑에 나와 있는 걸 이거 꼭 입력을 해주시고 SNS 업로드하며 경품을 증정합니다. 해시태그는 딱 4개예요. 서울우유, 나 100, 갓신선, 나의 갓신선호. 자, 복사하기 눌러주시면 바로 복사가 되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필터가 만들어져 있어요. 정말 귀엽죠? 여기에 그냥 내 얼굴 하나만 넣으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뭐 강아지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뭐 인형이나, 그래도 내 얼굴 들어가는데 가장 당첨 확률이 좀 높겠죠? 얼굴 넣어주시고 딱 이 필터 사용하셔서 인스타에 업로드만 하시면 됩니다. 중요한 거는 이 해시태그 4개가 다 있어야 돼요, 여러분. 이거 꼭 빼먹지 마시고 이벤트 기간 내에 꼭 업로드 해주시고 당첨자 발표일까지 공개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비공개 계정이거나 이벤트용 계정이거나 이런 일반 계정이 아니면 다 당첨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까요. 꼭 조심을 해주세요. 여기서도 여러분들의 기본 개인정보 입력해주시고 내가 올린 인스타그램에 이 URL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끝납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인정보 취급 방침 동의 꼭 해주시고요. 이벤트 참여 인증하기까지 눌러주시면 완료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아까 큰 거 온다 그랬죠? 자, 서울우유 나 100% 1리터 기프티콘은 20명한테 쏘지만 요즘에 진짜 유행하고 있죠. 공기청정기. 게다가 LG에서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을 무려 한 명한테, 이거는 제가 아까 앞에 100만 원이라고 했는데 100만 원 훨씬 넘습니다. 거의 190만 원, 200만 원 가까이 육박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인스타에 사진 올리셔서 이 LG 퓨리케어의 당첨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것도 26일에 당첨자 발표일에 홈페이지에 개별 발표되니까 여러분들 참여해보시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제가 설명해드리는 이 서울우유 이벤트는 이번 달 안에 참여해서 이번 달 안에 모두 다 당첨자가 발표되는 좀 속전속결 빨리 나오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 오늘 지금 보신 분들 바로 신청하시고 응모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유익한 앱테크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 거고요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꼭 눌러주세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. 안녕.